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침 오늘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아이고 운호야, 너 언제 들어와 있었니? 자, 오늘은요 급하게 어, 마련된 어, 특집입니다. 바로 고소미 특집. <laughs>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아니야 운호, 비켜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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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으로 들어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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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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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운호 맞아. 자, 반가운 얼굴 보셨죠? 우리 운호. 운호 지금 제 밑에 가랑이 사이에서 열심히 지금 그루밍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언제 또 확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어요. 자, 오늘 원래 제가 비빔면 특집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고소미가 웬, 웬 말? 이렇게 약간 의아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이 비하인드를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혹시 몇 년 전에 되게 한국에서 엄청나게 유명하게 이게 이슈가 됐었던 일이 있었어요. 미국의 유타라는 지역에서 한국 청년들이 창업을 해서 한국 컵밥, 컵밥을 창업을 해서 되게 엄청나게 성공한 케이스, 이런 거 아마 방송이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없으신 분들은 녹색창이나 이런 검색창에다가 유타 컵밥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그 창업자이신 우리 송정훈 대표님이 아시는, 아는 형인데, 그 형님의 이제 친누나가 미국에서 이제 백종원 씨가 하는 어, 홍콩 반점? 그걸 이제 오픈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와, 과정이고, 가오픈을 했다가 지금 이제 완전히 정식 오픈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악의적인 루머가 퍼진 거예요. 뭐 저, 저 식당에서, 에? 코로나가 발견됐다, 뭐 이래가며 말도 안 되는 그런 루머가 퍼지는 바람에 지금 약간 마음고생이 심한 모양이에요. 이제 그런 심경을 이제 정훈이 형이 페이스북에다가 올린 거를 보고 제 동생이 이제 거기다가 어, 댓글을 단 거예요. 그런 것들한테는 어, 참지 말고 고소미를 먹여야 돼, 이렇게 댓글을 다니까 정훈이 형이 거기다 대댓글로, 아, 그럼 정희한테 고소미 먹는 먹방 아, 한번 찍으라고 얘기해야 되겠네? 얘기가 나온 거예요. 제가 그걸 또 캐치를 탁 했죠. 어, 그래? <laughs> 그러면 또 찍어야지? 이래갖고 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 친한 형이지만 또 그냥 형이 아니라, 예? 잘 나가는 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잘 보이는 것도 좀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딱 끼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고소미, 아, 먹어볼 거예요. 그 댓글 막 댓글에 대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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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저희가 댓글로 막 장난하고 이럴 때 제 동생이 또 거기다가 뭐라 그랬냐면, 어, 그럼 고소미 먹을 때 먹을, 먹을 때 그냥 먹지 말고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쌈장, 고추장, 그리고 춘장에 찍어 먹으라 그러자 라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고소미를 쌈장, 고추장, 그리고 춘장에다가 찍어 먹을 거예요. 아니 진짜 그런 식당 하나 여는 게 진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로 하는 건데, 하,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 맥 빠지게 진짜 그런 악의적인 루머를 퍼뜨리는 사람은 진짜 찾아야 돼요. 잡아야 된다. 잡아야 돼. 자, 일단은 고소미 오리지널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소미 맛있어요. 진짜 고소해요. 달달하고. 설탕 보이시죠? 음, 단짠 단짠. 야, 그 루머 퍼뜨리는 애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도 먹어라 이 새끼야. 아니야, 우노야, 우노야, 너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우노야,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요, 고추장에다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이게 뭐한 짓이야. 고추장에다가. 음, 맛없어요. <laughs> 맛없어. 자, 이번엔 쌈장. 어우, 맛없어요. 그리고 이번엔 춘장. 어, 춘장은 그래도. <laughs> 쌈장, 고추장, 춘장 다 맛없는데요. 진짜 맛없는 건 뭔지 알아요? 그 악의적인 놈이 진짜 고소미 먹었을 때 날아가는 소장. 그거 진짜 맛없을 겁니다. 에휴, 이거나 드셈. 고소미나 드셈. 고소미 드셈. 에휴, 싼 것들. 그 사람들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게, 오히려 당사자들은 그냥 덤덤하게 이제 그, 그런 루머, 악성 루머들은 진짜 거짓은 진실을 가릴 수 없다고, 진짜 진심과 노력과 그 다음에 맛으로 많은 분들에게 보답하겠다 이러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열을 받아갖고 거기 가서 아무렇지도 않다고 먹는 거 막 인증하고 올릴 정도로 진짜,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오히려 막 열내서 챙길 정도로, 저 봐요. 저부터도 벌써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국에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무슨 뭐, 그래봤자 지금 구독자 백 명 좀 넘었는데 무슨 힘이 있다고 제가 뭐 이런 거 찍는다고 뭐, 뭐가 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이 멀리 떨어져 있고 그걸 봤는데 진짜, 아, 진짜 얼마나, 에? 마음 아프고 진짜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농담처럼 나온 얘기인데도 흘러 그냥 갈 수 있지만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진짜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진짜. 그러면 안 돼요. 깨작깨작 살짝 찍어 먹어보놓고 안 먹으면 좀 그런가? 아이씨. 자, 고추장. 에이씨. 그냥 하는 거 화끈하게 찍어갖고 먹고 말아야 되겠다. 고추장. <laughs> 야, 그 루어 퍼트린 새끼야, 잘 봐라. 이거 고추장. 이거 겁나 맛없거든? 네가 혹시라도 나중에 또 그딴 짓 하고 다니다가 걸리면 받게 되는 소장보다는 덜 쓸 것이다, 이 새끼야.
쌈장. 고소장보다는 맛있겠지. 마지막으로 얘기한다. 소장보다는 맛있는 거니까 조심해라. 소장 안 먹으려면. 아우, 짜. 아우. 아우, 짜. 자, 마지막 고소미인데요. 사이좋게 나눠 먹을 거예요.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악성 루머를 퍼뜨린 그 새끼. 응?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너에게 바친다, 이 새끼야. 먹어라. 고소미. 이까심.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 아주 고소미를 지대로 먹었습니다. 고소미 끝! 맛있었어요. 자, 진짜 없는 사실을 가지고 악의적으로 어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기 위한 그런 루머는 진짜 나쁜 거예요. 진짜 잠재적인 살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진짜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온 사람들의 노력과 그 시간과 어떤 모든 쏟았던 그런 에너지를 진짜 죽여버리는 거예요. 자, 정훈이 형 잘 봤어요? <laughs> 이거 솔직히 이거 찍었다고 이거 보라고 얘기하기도 좀, 좀 민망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생각해서 찍은 거니까 저의 마음은 잘 받아주길 바래. <laughs> 그리고 은정누님은 제가 만나뵌 적 없고 잘 모르지만 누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자, 그럼 홍아님만 물러가고요. 다음번에 이제 다시 비빔면 특집 제이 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홍아님만 물러갈게요. 여러분들 안녕!